와. 야, 어, 크다. 완전 문낙이야.
<laughs>
와.
아이고. 안녕하세요, 해루부부예요.
안녕하세요. 해루부부예요.
아, 오랜만에 밤에 한번 나왔습니다.
음, 오늘 또 낙지가 있는 한참 나왔는데.
하하. 이영낙지 한번 보려고,
뽕맛을 보려고 나왔는데
예, 한번 밤에 한번 나왔는데
낙지가 나와주려나.
좀 이른감도 없지 않아 있긴 한데요. 그래도 한번 나와봤습니다. 야, 오늘 이거 열 마리 두 자릿수.
세워야 되네.
예, 오늘 두 자릿수. 되게 크다 이거. 이거 봐. 이야, 이거 봐, 무지하게 크죠? 예, 이거 봐. 크다. 우와, 이거 봐. 허.
우와.
진짜 크다.
뭔 대왕 낙지야.
이쪽 시끄러.
웬일이야. 웬일이야, 웬일이야. 와, 완전 문낙지. 어, 아야.
아,
이야, 큰 말 진짜 크다, 이거.
진짜 크지?
와, 대단해. 와.
그죠?
와, 이거 뭐야. 그래도 있긴 있다.
크지?
어, 놓친다.
예. 하나 있다. 이거 하나. 야, 이거 하나 있네요. 참, 너무 적다 근데. 야, 이거 이거 하나 잡았어요. 참. 물색은 아주 좋은데, 예, 물색은 아주 좋은데, 아, 오늘 많이 안 빠져서,
우리 엄청 안 빠지긴 안 빠진 거 같아.
예, 많이 안 빠졌어.
여기 지금 다
너무 안 빠졌어, 물이.
바지락.
예,
여기 내일 와야 딱 맞는 거.
다 왔다. 여기, 이거 완전 대가리야. 와, 엄청 크다.
어, 크다. 우와. 우와.
이거 잠깐, 어, 기다. 와, 씨. 뭐야. 잡았잖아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이거 잡아줘야 돼. 자, 이런 걸 잡아줘야 돼. 아, 나이스. 좋습니다. 한 마리 획득. 수온이, 수초가 이렇게 있으면, 해초가 있으면 수온은 다 올라간 거거든요. 한 마리 또 있다. 보세요, 여기. 그죠? 여기 한 마리 있죠? 아, 한 마리 또 잡았다. 근데 이렇게 작지? 예? 한 마리 잡았어. 예.
아. 예, 좋습니다. 아주. 예, 아주 좋습니다. 좋아요.
아이고.
예, 저런 거.
소라, 소라만.
저런 거. 아까도 요런 거요.
어메, 안 컸나 보다, 낙지가.
아, 이거 봐요.
그지?
참.
아, 귀엽다.
야, 열심히. 그래서 요즘 시기에는 낙지가 돌 밑에서 많이 들어갈 때 이렇게 잔, 잔잔한 물에 이런 데도 있거든요.
와, 여기 막 살랑살랑하고 있어.
어디?
여기.
잡아, 얼른 잡아, 얼른 잡아요. 집게 잡아.
어,
아니, 집게 잡아, 얼른 잡아. 놓쳐.
어, 들어간다.
구멍, 구멍 살.
구멍 들어간다. 오, 오.
그럼, 구멍, 아유. 좋아.
<laughs> 이거 봐, 여기 있잖아.
아유, 그렇게 큰 걸.
이야, 씨.
구멍.
구멍, 구멍에서 바로 나왔나 봐.
오케이.
와. 오, 미끄러진다.
아, good. 아, 진짜 크다.
오.
잘 잡았어요. 그러니까 이런데 많이 지금 나와 있다니까요.
아, 이런 데 들어다니다 보면 반드시
물. 잔잔한 곳에. Good. 좋습니다. 아, 여보세요. 아, 좋습니다. Good. 지금 물이 빠져서 아주 잔잔하잖아. 여기 있잖아요. 한 마리. 한 마리 또 봤네. 참, 좋습니다. 한 마리 추가. 어휴. 아, 오늘 날씨 진짜 좋거든요. 응. 봐요, 저기. 그냥 있어, 있어.
여기 숨어봐. 이거 숨어도 소용없어.
예, 보였잖아요. 촤. 여기 나온다니까, 이렇게. 낚시를 좀 보네요. 아하. 낚시를 좀 보고 있어요. 자, 아, 보세요. 아, 이렇게. 촤.
바지락이냐.
아, 바지락? 에이, 그거 뭐 바지락 잡아요. 그냥 낙지 구멍 하나 있으면. 그런데 바지락 하나 있으면 큰데. 그게 돌지형은, 그죠? 돌지형에 있는 바지락은 크지, 크지. 그런데.
아, <laughs> 이야, 좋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Nice. Good. 좋습니다. 아, 바람도 안 불고 이렇게 물색이 이렇게 잔잔하고 좋은데 뭐. 예? 지금 무릎 높이 정도에 다, 지금 다니고 있거든요.
와. 야, 봄낙지는 저렇게 실한데.
예.
와.
아.
어, 크다. 완전 문낙이야.
허허허.
와.
어, 보세요, 이거. 어.
봄낙지.
어. 허허.
진짜 실하다.
아, 진짜 좋다. 진짜 좋다. 아. 야, 오늘 조건은 진짜 최상이다. 네, 하여튼 오늘 이곳에 와서 그래도 큰 기대를 하고 왔는데 수온, 아, 수온도 좀 많이 올라간 것 같고 물색도 나오고 바람도 안 불고 해서 좋, 좋았는데 기상 조건은 아주 좋았습니다. 낙지를 보고 가니까 아주 즐거운 해루질을 하고 갑니다. 감사합니다.